근데 점점 그때부터 조금씩 일이 줄어드는 거야. 오디션들이. 그래서 저는 방법을 택했죠. 피력을 해야겠다.
피력을 직접.
그러니까 아, 어필을 해야겠다.
아.
왜? 생존 본능이 강하니까.
아.
왜? 또 스틱 이런 것처럼 이제 마케팅 기질이 있으니까.
네네.
소속사가 들어와도 끝나는 게 아니구나. 이제 시작이구나. 그리고 잘 생각을 해봤죠. 매니저들의 핵심 업무와 나의 핵심 업무. 아, 근데 나만 있는 게 아니구나. 어, 파는 상품. 심지어 이 상품들도 다 좋구나. 이거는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피력을 나눠봤어요.
다연돈 채널 인기 동영상 중에 일 위가 이제 저희 연기 독학 이야기고요. 이 위가 바로 소속사 이야기입니다.
야, 그 썸네일 좀 한번 뜰 건데 살 많이 빠졌죠. 다이어트 영상 보시고 오세요. 백이에서 팔십사.
음. 그래서 지금까지는 뭐 다이어트 얘기도 하고 또 다양하게 연기 관련해서 연기 공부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번엔 소속사 얘기를 한번 해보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 게, 실제로 유튜브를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소속사에. 근데 소속사에 대한 얘기는 죄다 그냥 소속사 들어가는 방법, 소독, 소속사 오디션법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 소속사에 들어갔을 때 이야기 혹은 소속사에 관련된 진짜 그 업무적인 이야기 이런 게 너무 궁금했어요.
음, 이 장담하는데 이거 거의 대부분 배우들이 잘 못할 거예요. 유튜브 하는 분들 중에서도. 왜냐면 소속사에 다섯 번, 육 년 동안 있어 본 사람이 있냐고. 다섯 번 옮기면서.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그리고 너무 소속사 오디션 이미 한번 썰 풀었으니까 보고 오세요. 소속사 오디션, 소속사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현실적으로 말씀을 잘 드렸으니까.
음.
그게 아마 조회수 지금 다연돈 컨텐츠에서 이 등인가 삼 등일 거예요.
네, 이 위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살아남았던 방법은 뭐냐면, 저는 저번 컨텐츠에서 잠깐 얘기했지만 저는 제가 소속사 오디션을 본 적이 없고 다 현장에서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음.
근데 프로포즈 받았으니까 됐다고 생각을 했죠. 아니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있던 모든 회사들은 특징이 뭐냐면 일단 연기파 배우 회사였어요.
아.
다 유명한 뭐 이문식 선배님, 그리고 권태원 선배님, 그 타짜에서 예림이 했던 호구했던 선배님, 뭐 윤기원 선배님, 뭐 너무 뭐 하여튼 중견 배우분들이 많이 있는, 뭐 김정현 선배님부터 해서 그냥 얼굴 보면 다 아는 중견급 배우들, 그 신인들도 다 연기를 좀 할 줄 아는 배우들, 그런 배우들로 했었고, 솔직히 저보다 다 연기 잘하는 배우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막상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런 스토리를 진짜 모를 것 같아요. 정말 들어갔는데 생기는 그런 프로블, 프로블럼, 그 문제점들.
아, 아. 일단은 처음에 기분 좋습니다. 왜? 내가 먼저 원했던 게 아니고 그들이 원하니까 대우도 좋고 계약 조건도 살짝 느낌이 있어요.
그쵸.
좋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 딱 달콤하게 먼저 오디션 한 세네 번 딱 줍니다. 뭐 일주일에 한 세네 개씩 잡혀요. 근데 어찌됐든 이게 세네 개를 다 잡을, 다 잘 볼 수가 없어요.
음.
왠지 알아요? 소속사를 들어가면 처음에 오디션을 많이 보는데 하루에 세 개씩 보니까 저는 그랬어요.
하루에.
하루에 세 개씩 보고 이러니까. 그리고 심지어 저 그때 촬영 중이었거든요. 두 작품?
음.
아직도 기억나. 이게 두 개 작품 찍고 있는데 하루 쉬는 날에 저 드라마도 두 작품이니까 계속 대본 외워야 되는데 오디션 솔직히 말해서 아 물론 잘해냈어야 되는데 역량 부족이었습니다. 못했어요. 제대로. 그래서 하나는 잘 봐서 됐고 두 개 떨어졌어요. 근데 점점 그때부터 조금씩 일이 줄어드는 거야. 오디션들이. 그래서 저는 방법을 택했죠. 피력을 해야겠다.
피력을 직접.
그러니까 아, 어필을 해야겠다.
아.
왜? 생존 본능이 강하니까.
아.
왜? 또 스틱 이런 것처럼 이제 마케팅 기질이 있으니까.
네네.
소속사가 들어와도 끝나는 게 아니구나. 이제 시작이구나. 그리고 잘 생각을 해봤죠. 매니저들의 핵심 업무와 나의 핵심 업무. 아, 근데 나만 있는 게 아니구나. 어, 파는 상품. 심지어 이 상품들도 다 좋구나. 이거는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피력을 나눠봤어요. 직접 피력과 간접 피력이 있더라. 직접 피력은 뭐냐? 모든 배우들이 아마 회사 들어가면 할 거예요. 찡찡대는 거. 뭐 형님, 실장님 왜 오디션 뭐 없나요? 사무실 찾아가면서 박카스 들고, 아니면 그들 좋아하는 카페 들고, 아니, 카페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면 형님 차 한잔 하시죠 뭐 이러면서 했었어요.
음. 네.
저도. 그게 일단 직접적인 피력. 근데 두 번 했었습니다. 딱 두 번 했는데 아니구나 이거는. 왜 마음이 안 움직이는 게 보이는 거야.
그거 가지고는.
어, 그냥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때 좋은 매니저였는데 내 마음을 안정시키는, 그리고 뭔가 이 사람이 그 향후에 나와 만남 뒤에 뭔가 안 바뀔 것 같은 거예요.
네네네.
나를 별로 신경을 안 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간접 피력을 내가 찾아냈죠.
음, 간접 피력.
어, 그러니까 뭘 할 수 있을까? 매니저들이 어떻게 해야 더 나를 더 돋보이게 많이 팔고, 이들도 어쨌든 감독님들이나 뭘 할 때 영업할 거 아니에요. 그때 내 이름을 어떻게 해야 더 많이 나올 수 있게 할까?
음.
왜냐면 프로필이 있, 있잖아요. 그럼 한 이십, 이십 명의 배우가 있어. 그럼 난 맨 끝에 있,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잖아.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해서 간접적으로 연기 영상 일주일에 한 번씩 맨날 찍어서 맨날 하고, 그 다음에 이십구 초 영화 뭐 이런 거 제가 만들어서 상 받, 상 받고, 그 다음에 상 받은 거 티 내고, 어, 계속 도전적으로 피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그들도 그걸 가지고 이제 캐스, 캐디들이나 뭐 감독님들한테 한 번 더 피력을 할 수 있는 소스들이 생기겠네요.
그쵸. 뭐 말 한마디라도, 아니면 어 그래도 태부 진짜 열심히 하네.
네. 음.
생각, 어, 그렇게 생각하게끔. 그리고 왜냐면 소속사 있는 배우들 중에서 일 없을 때 노는 배우들이 진짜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냥. 어 근데 저는 계속 뭘 하고 있다를, 근데 그냥 뭐 헬스하고 있어요, 뭐 필라테스 하고 있어요, 이런 게 아니라 연, 왜냐면 배우와 매니저의 관계잖아요.
네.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내 자꾸 뭐 이 사람도 피곤할 거 아니야.
네.
내 배우적인 이슈가 있을 때만 난 전달을 했는데 이슈를 난 미친 듯이 많이 만들려고 했죠. 근데 그게 이슈라고 해서 뭐 맨날 상 받을 수 없잖아요. 맨날 영화 찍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연기 영상을 전 선택을 했고, 그 다음에 내 독백 분석하는 거, 내 일지, 이런 것들을 계속 링크를 첨부해서 공유하고 했었던 것 같아요.
아.
대단하시네요.
음.
근데 이렇게 할 거라고 혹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조차 못하는 배우들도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음. 그쵸. 저는 일단 저는 제 본부장분들, 본부장님들이나 실장님들이 다 처음이라고 했었어요.
음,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촬영을 하면서 만나서 뭐 술 한잔 이렇게 먹다 보면 소속사 얘기도 종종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 나 뭐 소속사에서 뭐 오디션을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것도 별로 없고 회사에서 별로 많은 걸 해주는 게 없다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아예 그냥 진짜 관점을 바꿔서 내가 계속 피력할 수 있는 부분들을 그들한테 줬을 때 뭔가 더 결과물들이 아웃풋들이 다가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 높아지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현실적인 팁 드릴까요?
네.
이게 뭐 소속사 신인 배우들 정말 따라했으면 좋겠는데 또 쉽잖아요, 연기영상 이런 거.
음,
근데 처음에 반응이 무반응이 처음에. 이게 근데 이 삼 개월까지 무반응이었어. 고생했다. 고생했대.
네.
고생했대. 그죠? 뭔가 기대를 했죠. 그래서 삼 개월. 근데 저는 이거 일 년 넘게 했거든요. 아, 이게 그러면 이 사람들도 처음엔 아, 뭐 기특하네, 대견하네, 그만 보내지, 어, 이런 어떤 순환을 할 거란 말이에요. 사고는, 사고의 순환을. 근데 나는 이 사람들이 습관되게끔. 어, 어, 또 왔어? 또 왔어? 이제 안 보내면 서운해할 만. 그때까지 하셔야 돼요.
아.
진짜. 저는 심지어 작품 하고 있는데도 많이 보냈어요. 진짜. 이거는 뭐 제 로드 매니저였던 친구들 카니발에서도 좀 막 자유연기 찍어서도 막 보내고 막 이랬, 이랬던 적도 많아서 하여튼 계속 피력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 매니저들은 어쨌든 내 상품, 그 배우는 어쨌든 상품인데 음, 나를 어쨌든 판매를 하는 영업사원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어쨌든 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영업 상품들이 있는데 이 상품을 아끼게 만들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어느 정도 경력이 있으면. 왜냐면 자기가 키웠다라는 어떤 성취감이 있는 배우일 수도 있고, 아니면 경력이 많이 있는 배우, 경력이 많이 있는 배우는 솔직히 매니저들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이 사람들도 아, 이 사람이 얘 곤조 있겠네, 고집 있겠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회사 들어와서 바로 일을 할 수 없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진짜 꼭 직접 피력과 간접 피력 중에 저는 아직 두 가지가 있는데 무조건 간접 피력을 추천하고 삼 개월 동안 거의 대부분 무반응일 거니까.
음.
왜냐면 매니저들도 신인 배우들 얼마나 많이 미팅하겠어요.
그쵸.
그렇잖아요. 처음에 열정적인 애들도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리고 매니저들도 배우한테 배신도 많이 당하고.
음. 음.
그래서
근데 역지사지를 해보면서 맞는 피력을 해라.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하나만, 진짜 하나만 더. 그리고 매니저들이랑 일할 때 그것도 있어요. 덕분에 전 들어갔다고 항상 고맙다고 얘기했어요. 진짜 애써하고 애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진짜로. 이게 유발이 되더라고요. 회사에 계속 있다 보니까. 왜냐면 없었을 때가 더 길었고, 육 년 있었고 십 년 혼자 했는데 육 년 동안은 어찌됐든 그들이 아니었으면 못할 수 있는 작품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캐스팅 디렉터도 그렇고 몇 분. 그래서 그분들한테 전 정말 정성 들여서 인사를 많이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무리 바쁘더라도 역지사지하면서 그 고마움을 표현을 해줘야 돼요. 그럼 그분들한테도 일할 때도 동력이 되고 서로 상생이 될 수 있으니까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서 좀 배우 활동 스마트하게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